네, 도전 상한가 코너입니다. 이번 주 전문가님의 새로운 전략주에 대한 힌트 또 한번 들어볼게요. 음.
네.
네.
어, 이 종목 힌트는 어떻게 재미있게 갈 수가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? 아쉽네요. 제가 맞춰보려고 했는데 이번 주는.
네. 이름이 조금 재미있게 갈 수가 없는데, 어, 보통 이제 물건을 살 때 작은 걸 좋아하세요?
네. 네. 네.
큰 걸 좋아하세요?
물건을 살 때요? 어, 대체적으로 아, 가방.
네. 한 가방으로 바꿔보죠.
아, 가방은 좀 작은 거 좋아해요.
네. 작은 거 좋아해요?
네.
그럼 그 가방이 진품인지 가품인지를 보통 알려면은 뭘 봐야 되죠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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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상표 택, 택을 보지 않아요?
그죠? 택을 봐야 되죠.
네. 그쵸?
그럼 그 택이 가방을 샀는데 좀 비싼 가방을 샀어요.
음. 네. 네.
그 택이 좀 컸으면 좋겠어요? 작았으면 좋겠어요?
아, 비싼 가방이면 뭔가 이렇게 좀 비싼 거 주고 샀다 알리고 싶으니까 좀 택이 크면 좋지 않을까요?
네. 네. 아, 택이 좀 빅하게 되어 있는 택이면 좋겠죠.
네.
네, 그런 택이면은 어, 이거 나 이 가방 샀으면 사람들이 또 택을 안 떼도 알 수가 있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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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여성분들의 취향이 이제 그런 것 같고요.
음. 네.
시청자분들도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자전거 같은 거 봄철에 타시나요?
음. 네, 저 한강에서 몇 번 타봤어요.
아, 대여, 대여하는 걸로 이렇게 공공대여.
빌려가지고. 네. 네, 맞아요. 네. 네, 좋아요.
아, 아주 좋습니다.
네. 근데 한 시간 타면 힘들더라고요.
네. 아, 그쵸.
네.
맞아요. 너무 무리하면은 또 이게 네, 근육 경련도 올 수 있고, 네, 그런데 어, 바로 지금 여러분들 드렸던 이 내용들이 어, 이 종목의 이제 힌트가 됩니다.
음, 다쳐요. 음. <laughs> 네. 음. 네.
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민간 사업하고 방산 사업을 다 같이 하고 있어요.
어. 음. 네.
앞서서 제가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긴장 관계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방산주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, 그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방산 수혜만 가지면 또 이게 리스크가 있어요.
음.
혹시 충돌이 안 나오거나 크게 이벤트화가 되지 않으면 방산 관련주가 뜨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은 민간 자전거 대여 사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 자전거 타는 계절이죠.
어.
예, 꽃가루 때문에 좀 조심은 하셔야 되겠습니다만, 아, 날씨가 좋아지면서 자전거 탈 계절이기 때문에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요소도 상당히 재료가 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쵸. 네. 네.
어, 요번 추천주의 힌트가 조금 재미없게 느껴지셨을 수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종목 에이에스에서 어, 이상한 행동을 했던 거고요.
네. 네. 네.
거기서 재미를 느끼시면 되겠고요.
플러스로.
자, 기술적인 흐름을 좀 살펴볼게요.
네. 네.
자, 기술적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있어요.
음.
한번 저번 달에도 급등이 나왔었어요.
음.
단기 재료 하나만 가지고도 보시면은 오천삼백 원대에서 육천사백 원대까지 갔어요.
음.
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천백 원 정도가 갔죠. 그러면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간 거예요.
그러니까 바닥에 있다가 급등이 한번 재료로 나오면 이렇게 이십 퍼센트가 가는 거예요. 또는 상한가가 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. 지금 다시 바닥으로 내려와서 다지기가 진행 중이고 또 특별히 양봉 급등이 나온 때 외에는 거래가 실린 게 별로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매수가 한번 들어왔다가 끊기지 않고 내려올 때 거래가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끊기지 않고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때 올렸던 애가 관련 또 연계 재료가 나오면 언제든지 급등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기대치가 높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.
네.
어, 기본적으로 매수가는 당연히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가지, 어, 내일 보시게 될 시가 이내 정도권에서 어, 눌림 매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 음.
어, 다시 한번 혹시 종목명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가방이나 물건 같은 걸 사실 때 어, 여러분들 보시면 가격이 있는 택이 있는데 좋은 걸수록 큰 택, 아주 빅 사이즈의 택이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을 힌트로 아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네, 큰 상표 택, 또 자전거까지 힌트 재밌게 주셨습니다. 방산 민수업체이고요. 자전거 대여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. 바닥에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힌트 들어봤습니다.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원하신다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상한김용덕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립니다. 이제 십 분 후입니다. 아홉 시부터 전문가님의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도 예정돼 있습니다. 주제 한 번 더 들어볼게요.
어, 기본적으로는 이제 경제 운명을 결정하는 씨피아이, 그 다음에 군사적인 부분, 정치적인 부분들을 결정하는 아, 또 대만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영향도와 어떤 흐름들이 나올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겠고요.
네.
두 번째로는 오늘 종목 에이에스를 네 개 정도 해봤는데 어, 우리가 지금 아직 보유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이 더 있습니다.
네.
완료가 목표 주가 안 된 애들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 무료 방송에서 다 해드릴 겁니다. 에이에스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이 어떻게 되건 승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오늘 추천주에 대한 목표 주가 그리고 종목명 공개 손절가 알려드릴 테니까요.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경제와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까지도 앞으로 어떤 전략 필요할지 승률 높은 매매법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 주신다고 합니다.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요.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첫 화면에 상한김용덕 전문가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. 십 분 후인 아홉 시부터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